소화 불량 끝. 약 없이 지켜. 천연 소화제 음식들. 소화 안 돼서 답답하시죠? 약 대신 이 음식들이 해결해드립니다. 첫 번째, 파인애플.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있어 단백질 소화를 돕습니다. 특히 고기 소화에 효과적이에요. 두 번째, 생강차. 생강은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탁월해요. 생강차 한 잔으로 속을 달래보세요. 세 번째, 무. 무는 디아스타아제라는 소화 효소가 풍부해 탄수화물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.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무를 먹으면 소화가 잘 되죠. 생무나 무즙은 특히 위 건강에 좋아요. 네 번째, 요구르트. 요구르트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돕고 소화를 촉진합니다. 매일 한 컵이면 장도 튼튼해질 거예요. 다섯 번째, 사과식초. 물에 타서 마시면 위산을 조절해 소화를 촉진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여섯 번째, 페퍼민트. 페퍼민트는 위장을 진정시키고 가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. 식사 후 페퍼민트 차 한 잔으로 소화를 도와보세요. 소화가 안 될 때 여러 천연 소화제 음식들을 시도해보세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